에어컨엔 없다. 무풍에만 있다. 삼성 무풍 에어컨. 직접 닿는 강한 바람 때문에 그동안 불편하셨죠?
냉방운전을 시작합니다. 무풍입니다.
직바람 없는 무풍 패널의 차가운 냉기는 한여름 폭염에도 동굴에 들어온 듯한 시원함을 오랫동안 유지해줍니다. 여름철 열대야, 잠 못 이루어 그동안 뒤척이셨죠?
열대야 쾌면 운전을 시작합니다.
밤잠을 설치는 열대야에도 무풍 에어컨은 껐다 켰다 할 필요 없이 쾌적하고 편안하게 숙면할 수 있습니다. 여름만 되면 찾아오는 전기세 폭탄, 그동안 늘 고민이셨죠?
냉방운전을 시작합니다. 무풍입니다.
무풍 에어컨은 정속형 대비 최대 오십오 퍼센트 전기요금과 무풍 냉방 시 맥스 냉방 대비 최대 팔십오 퍼센트 전기 사용량이 절약됩니다. 전기료 부담을 더는 초절전 냉방을 만나보세요. 에어컨을 틀어도 금방 시원해지지 않는 불볕 더위. 그동안 불편하셨죠?
냉방운전을 시작합니다.
무풍 에어컨은 하이패스 팬과 서큘레이터 팬이 만드는 강력한 순환기류로 냉기를 빠르게 전달하여 집안 구석구석 시원하게 만들어드립니다. 미세먼지가 많은 날엔 환기도 어렵고 실내 공기도 걱정이셨죠?
청정운전을 시작합니다.
무풍 에어컨은 피엠 일 점 영 필터 시스템을 통해 초미세먼지까지 정밀하게 측정하고 필터로 꼼꼼하게 제거해 사계절 내내 깨끗한 실내 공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변 공간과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뤄 공간의 품격을 높여주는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에어컨엔 없다, 무풍에만 있다. 삼성 무풍 에어컨.